성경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약 성경 누가복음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 그리고 삼십팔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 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감당할 수 없는 은혜, 이 제목으로 이민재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자와 고구마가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가다 보니까 찹쌀떡이 앉아 있습니다. 감자가 부러운 듯이 말합니다. 야, 저 찹쌀떡 이쁘지 않냐? 고구마가 말합니다. 이쁘긴 뭐가 이뻐? 야, 저기 봐, 뽀송뽀송하고 하얀 저 피부 얼마나 이쁘냐? 사실 고구마도 속으로는 질투하고 있었습니다. 감자와 고구마가 수다를 떨고 있으니 앉아있던 찹쌀떡이 쑥스러워서 자리를 옮기려고 자리를 털고 일어났습니다. 일어나니까 하얀 가루가 떨어집니다. 그때 고구마가 말합니다. 저봐, 화장빨이야, 화장빨. 찹쌀떡의 하얀 가루는 화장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내 생각과 내 뜻대로 살고 내 생각과 내 뜻을 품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을 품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을 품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처녀 마리아가 천사 가브리엘의 방문을 받았는데 천사가 마리아에게 은혜를 받은 자요 라고 축복하면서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는 놀라운 소식을 전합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아멘으로 이 소식에 응답합니다. 여러분, 이 처녀가 임신하는 것이 은혜가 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한 일이고 또한 저주입니다. 어떻게 마리아는 잉태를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일 수가 있었을까요? 천사 가브리엘이 너무 무서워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너무 놀라서 정신이 없어서 얼떨결에 그대로 받아들인다고 했을까요? 도대체 무엇이 마리아로 하여금 잉태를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이게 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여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지면 사실 우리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그 은혜가 우리에게 올 때에 나는 상상하지도 못했고 나는 감당하기도 어려운 이 은혜가 올 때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조카의 전도를 받아서 처음 교회에 나갔는데 그 첫날 나간 그 집회가 부흥회를 하는 저녁 집회였어요. 생전 처음 교회에 나갔는데 이 사람은 교회에 대해서 늘 부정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 대해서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았고 또한 특별히 교회에 대해서 안 좋은 데다가 헌금하는 것에 대해서도 아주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조카의 권위에 의해서 한번 가보자고 집회에 왔는데 말씀을 들을 때 자기도 모르게 눈물이 쏟아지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임했습니다. 얼마나 눈물이 많이 쏟아지는지 눈물 콧물 참을 수가 없어요. 너무 부끄러워서 밖으로 나갔습니다. 진정을 시키고 다시 들어와서 말씀을 드리면 또 눈물이 쏟아집니다. 자기 생애에 그렇게 눈물을 흘려본 적이 없습니다. 너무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말씀이 끝나고 헌금 시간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페인트 사업을 크게 하는 사람이었는데 그날 거액의 수금이 있던 날이었습니다. 얼마나 자기에게 그 주신 은혜가 컸는지 자기의 지갑을 열어서 하나도 남김없이 하나님께 헌금으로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받아들이라고 한다면 우린 과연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보상을 받을 수 있다. 우리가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보상이 있겠지. 보상을 기대한다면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받아들이지 않으면 하나님께 벌 받을지도 모른다. 하나님이 무서워서 받아들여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뭐 손해볼 것도 없다. 하나님이 은혜로 받으면 뭐 복 주신다고 하니까 한번 받아보자. 그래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상상할 수도 없고 감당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게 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이천 년 전에 유대 땅 갈릴리 나사렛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요셉과 약혼한 마리아는 정결기간을 가지면서 결혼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천사 가브리엘이 찾아와서 은혜를 입은 자여 라고 말을 합니다. 평안할지어다. 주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축복의 말씀을 합니다. 마리아는 결혼을 준비하는 자기에게 천사까지 와서 결혼을 축하하고 축복해 주니 너무 감격스럽고 너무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감격과 기쁨이 넘치게 합니다.
이렇게 감격과 기쁨 속에 있는 그 마리아에게 천사 가브리엘이 말을 합니다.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 소리를 들은 마리아는 마치 마른 하늘의 날벼락과 같은 충격을 받습니다. 여러분, 약혼한 처녀가 임신하는 것은 이건 은혜가 아닙니다. 저주입니다. 남자를 모르는 처녀가 임신하는 것은 의학적으로 불가능하지요. 그러니까 마리아는 잉태를 은혜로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윤리와 도덕적으로도 말이 안 됩니다. 당연히 파혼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율법적으로도 위배가 되어서 돌에 맞아 죽습니다. 당신은 그렇게 엄격했습니다. 마리아는 자기에게 잉태되는 것을 은혜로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닫지 못하면 은혜를 고통과 절망과 두려움으로 받아들입니다. 은혜를 모르면 축복의 말씀을 저주의 말씀으로 받아들입니다. 마리아가 천사 가브리엘로부터 잉태의 소식을 들었을 때에 마리아는 자기 인생의 배가 망망대해에서 좌초되어 그 깊은 바닷속으로 빠져드는 고통을 느낍니다. 동네 사람들이 부정한 여자라고 자기에게 돌을 던질 건 뻔합니다. 집안에서는 가문에 먹칠을 했다, 가문에 망신을 주었다고 쫓겨낼 것이 뻔합니다. 자기도 모르게 배가 불러오는 것 같은 그런 상상도 되어지고, 남편이 없는 상태에서 임신을 했으니 그 수치심과 사람들로부터 냉대받을 것을, 손가락질 받을 것을 생각하니까 자기 앞길이 암담합니다. 내가 이렇게 어린 나이인데 내 인생은 여기서 끝나는가 절망하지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왜 이런 시련을 나에게 주실까? 하나님이 나를 이 고통 속으로 왜 몰아가시는가? 하나님, 나는 못합니다. 절규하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아들이지 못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선물을 거부하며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그 갈등과 고뇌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로 받아들이기로 결단합니다.
처녀가 임신하는 건 그건 치욕이고, 그리고 동네 사람들로부터 쫓겨나고 집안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고 돌에 맞아 죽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로 받아들이기로 결심합니다. 어떻게 마리아가 잉태를 은혜로 받아들일 수가 있었을까요? 마리아는 각오했어요. 죽으면 죽으리이다. 삼십팔 절 말씀에 보면 주의 여종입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그는 죽으면 죽으리다 각오하고 잉태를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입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인정했어요. 주의 여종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나는 쓰임받습니다. 인정하고, 종으로 인정하고 잉태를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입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따랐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대로, 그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율법을 위배해서 돌에 맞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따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내 뜻과 내 계획을 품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을 품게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마리아에게 잉태를 은혜로 받아들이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가장 비천한 마리아를 가장 존귀한 자로 만들어주고 싶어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마리아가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케 하여 감당할 수 있게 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마리아에게 어떻게 역사하셨을까요? 하나님은 마리아를 설득하십니다. 천사를 보내셨어요. 그래서 평안할지어다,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무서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케 될 것이라고 설득하셔서 마리아로 하여금 잉태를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리아에게 선언하시지요. 은혜를 받은 자요, 복된 자요, 너는 복된 자다, 너는 가장 큰 복을 받은 자라고 선언해 주시어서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하는 것은 가장 복이라고 선언해 주시어서 마리아로 하여금 잉태를 은혜로 받아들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리아에게 능력으로 덮어주셨습니다. 그의 친족 엘리자벳도 사람들은 임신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근데 이미 육 개월 전에 임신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임하여 마리아를 능력으로 덮어주시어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케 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인간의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덮어주십니다. 마리아가 죽음을 각오하고 자기에게 찾아온 그 잉태의 소식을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이기로 결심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는 놀라운, 또 마리아가 상상할 수도 없었던 복과 은혜를 풍성히 허락하시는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마리아가 남자 없이 임신한 기적을 체험하는 복을 하나님이 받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리아에겐 자손의 복을 주셨는데 그 예수님 이후에 사남 삼녀의 자손의 복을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리아의 노후를 책임져 주시는데 제자 요한에게 부탁해서 마리아의 노후를 다 책임져 주셨습니다. 그리고요, 가장 큰 자가 존귀한 자가 되게 하시는데, 여러분, 여자 가운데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은 마리아입니다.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한 여자로서 하나님께서 가장 복된 자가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마리아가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자기가 받아들여요. 여러분, 마리아가 하나님을 얼마나 많이 알게 됐냐면 나중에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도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시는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입니다. 그만큼 마리아는 하나님을 아는 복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가장 비천한 자를 가장 존귀한 자로 만들어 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여야 할 때에, 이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계획이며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의 생각인데, 이걸 받아들이려고 할 때에 내 인생 길과 다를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두렵습니다. 내 삶의 질서가 파괴되는 것과 같은 아픔을 느끼고, 그리고 또한 내 앞길이 막히는 그러한 아픔도, 그런 고통도 함께 느낍니다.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던 그 은혜를 충만히 받았던 첫날 처음 교회에 와서 그렇게 은혜 받았던 그 사람이 자기가 받은 은혜가 너무나 커서 이 은혜를 나누고 싶은 거예요. 자기가 만난 예수를 전하고 싶어서 그 사람이 생각한 것이 뭐냐면 잘 나가던 페인트 사업을 접고 출판사 세일즈맨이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많이 만날 수 있으니까, 집집마다 찾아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는 집집마다 찾아가서 예수를 전해야 되겠다. 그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받고 난 뒤에 그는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기로 결심을 하고 헌신합니다. 문전박대를 한두 번 당한 게 아니에요. 그러나 복음을 전하려고 하니까 그는 전혀 주저하지 않고 집집마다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열심히 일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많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어요. 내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하나님의 생각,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적도 있어요. 철저하게 회개하시고 다시 그 은혜를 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 깊이 하나님의 은혜를 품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받아들여야 됩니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닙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우리는 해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바꾸셔야 되는데 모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내게 있는 모든 일들을 우리 시각, 내 시각과 내 눈으로 보기 시작했고 그것이 오래됐어요. 익숙해져 있지만 이제는 우리 시각을 바꾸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왜 주셨는가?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관점을 바꾸는 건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면 두려워하거나 머뭇거리지 않고 헌신합니다. 우리에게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품으시기 바랍니다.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것을 은혜로 받아들이라고 하실까요? 하나님은 보잘것없는 우리를 가장 귀한 자로 만들어 세워주고 싶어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심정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것을 품게 하시고 감당케 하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강권하십니다. 우리에게 강권하십니다. 나는 너에게 복을 줄 수 있다. 나는 너를 통해서 큰 일을 할 수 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강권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품게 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평안할지어다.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두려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너를 통해서 내가 큰 일을 행할 것이다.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여 주시어 우리로 하여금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품게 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붙들어 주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품었지만 흔들리거든요. 그러니까 그 꿈, 그 하나님의 계획을 나를 통해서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붙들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품을 수 있게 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최상의 수혜자가 되게 하시고 감당할 수 없는 은혜라도 두렵지 않게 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생각을 받아들이게 되면 놀라운 은혜, 풍성하신 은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싸울 것이 없을 정도로 복을 내려 주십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그 처음 예수 믿고 큰 은혜를 받은 그 사람이 그렇게 세일즈맨이 되어서 열심히 일을 했는데, 놀라운 것은 얼마나 열심히 전도를 했는지 일 년에 수십 명씩 전도하여 그 교회의 전도왕이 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일즈를 얼마나 잘했는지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전국에서 일 위를 삼 년이나 했습니다. 처음 들어간 사람이 삼 년 만에 지사장이 됩니다. 영적인 복, 물질의 복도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품을 때에, 받아들일 때 하나님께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복을 주십니다. 상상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기적을 매일마다 체험케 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십니다. 내 생각과 내 능력과 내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살게 하는 자로 복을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은혜의 명문 가문이 되는 우리 집안의 자손들에게 영적인 은혜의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노후까지 하나님은 책임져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뜻을 이룬 자라고 하는 그런 복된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십니다. 신앙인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것은 가장 큰 복입니다. 이런 복된 자로 우리를 만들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인간의 생각과 수준을 뛰어넘는 능력입니다. 한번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인간의 수준과 인간의 능력을 초월하는 능력입니다. 아멘. 여러분 모두 우리의 생각, 우리의 수준을 뛰어넘는 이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 누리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마리아처럼 이렇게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여 큰 복을 받으려면 반드시 기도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품게 하여 줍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감당할 수 없는 그 은혜를 감당할 수 있고 받아들이게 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합니다. 기도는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품게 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기도하는 것 중요하지요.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기도 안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정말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는 기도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기도할 때 중요한 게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구하십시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을 찾고 예수님을 먼저 찾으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내 생각, 내 계획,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 우리가 뭘 하기 전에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를 먼저 구하셔야, 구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뭘 말하기 전에도 하나님께서 어떤 말하기를 원하시는지를 구하고 말하셔야 됩니다. 어떤 생각을 하더라도 내가 하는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에 합당한지를 먼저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런 기도를 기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은혜의 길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자의 삶을 살게 되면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품는 자로 살게 되는 복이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인간의 수준, 인간의 생각에 머물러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수준은 거의 대부분이 죄된 수준입니다. 인간의 생각은 거의 대부분이 죄된 생각입니다. 거기에 머물러서 땅에 묶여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의 생각, 인간의 수준을 넘어설 수 없어요. 그러므로 기도하여 하나님의 수준으로 사는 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 살아가는 삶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을 알며 그 뜻대로 사는 삶이 됩니다. 여러분이 인생의 행복이, 인생의 가장 복된 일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일인데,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생각과 뜻대로 살 수 있는 자로 만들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품으려면 반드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고 그리고 품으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